존경하는 국원 여러분들, 지난달 박무현 국장의 독, 독선과 폭업과 폭력 그리고 이런 모든 고통들을 이겨내고 국원들의 복지와 노동과 인권을 수호하게 되어서 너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팀장, 너 일 진짜 이따구로 할 거야? 야, 아니, 능력이 없으면 열심히라도 하든가. 아, 때려쳐, 이럴 거면. 지팀장님. 예. 잔이 비었나이다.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야, 너는 얘를 죽여야 된다고, 얘를. 알았어? 똑바로 정신 똑바로 차려. 알겠지? 꼭! 오늘 죽인다. 알겠지?
알겠습니다.
박무현 전 국장의 폭압 때문에 고생하는 국원들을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순 없었습니다. 취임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지만 저를 따르는 국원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투쟁 과정은 비교적 순조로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비민주적인 방법으로 정권을 잡은 것이 아니냐는 다수 외신들의 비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육일오는 불가피한 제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올바른 목적을 위한 일이라면 그 어떠한 방법이라도 정당화될 수 있는 걸까요? 버캐스트 뉴스 시사팀이었습니다.